자, 지금 이게 남자 티셔츠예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여자용 배꼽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어깨 부분을 이 정도 분리할 것입니다. 자, 어깨 부분을 지금 자르고 있습니다. 자, 앞뒤가 다르게 이렇게 팔을 잘라냅니다. 이게 남자 거라 팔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자 사이즈에 맞췄어요. 뭐 이게 티셔츠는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이렇게 적당히 생긴 모양대로 그림을 그리세요. 이게 지금 앞판입니다. 앞판. 자, 그러면 뒷판은 여기 좀 더 뒤에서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뒷판은 여기 뒷판을 자르세요. 뒷판을 두 개를 이렇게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앞판은 조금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게 이렇게 여기 들어가야 되는 그 기점에 여기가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네. 앞판을 그리고 앞판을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소매가 만들어졌어요. 여기가 너무 통도 남자 거라 길어서 여자 거에 맞춰서 잘라줬어요. 자, 팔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 이렇게 해서 팔이 이렇게 마주 보면, 자, 요게 앞판이 파였죠? 이렇게 마주보게 파야 됩니다. 자, 소매는 완성됐고, 그다음에 팔. 얘도 연결할 때 보면 여기가 지금 모자랄 거예요. 팔은 작아졌잖아요. 그래서 모자랄 테니 여기서 이렇게 좀 잘라내야 되는데, 전체 그 입을 사람의 가슴을 재보면 돼요. 지금 가슴 사이즈가 90 정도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 정도 나와줘야 되거든요. 여기까지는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자, 그러면 양쪽에서 이만큼은 줄일 수 있어요. 여기서 이만큼 줄여도 이게 지금 그래도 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 요 밑으로는 살짝 한번 박음질해서 샤링을 좀 잡아서 넣어주면 완성될 것입니다. 끝.
자, 팔을 잘라낸 거하고 몸판하고 연결합니다. 연결하면 몸판이 좀 남을 거예요. 남는 부분은 가슴하고 아까 맞췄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이따가 잘라내면 됩니다. 오버로크 칠 때는 본봉 박은 거에서 바짝 치시고 급하게 치지 마시고 천천히 하면서 밑에 게 잘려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깨 부분을 오버록을 한 다음에 이렇게 다림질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여기에서 원래 내려가면 이 선에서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줄여야 하는데 지금 가슴 부분이 좀 모자라다고 생각할 때는 이 부분에서 잘라서 이런 식으로 구부려서 나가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구부려 준다면 여기가 지금 2cm 정도 되잖아요. 여기 1cm, 뒤에 1cm, 여기 앞뒤 좌우면 한 4cm 정도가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여기 살짝 휘어지면 이쪽 부분에서 다리미질로 펴서 자연스럽게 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일의 경우 이렇게 잘라냈을 때 가슴 부분이 부족하면 잘라내기 전에 여기서 꼭 직선으로 내려가야 된다는 생각은 버리시고 이 부분에서 약간 이렇게 볼륨을 주세요. 볼륨을 줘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이 부분에서 여유가 생겨서 여러분들이 가슴이 끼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핀을 꽂고 박아주세요. 됐어. 됐어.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밑에 게 찝히지 않도록 꼭 손으로 만져가면서 천천히 하세요. 밑길이를 접어놓고 여기 지금 자석이거든요. 자석을 대고 박음질하면 밖에서 똑바르겠죠? 자, 박을 때 당기면서 박아주세요. 면서 박아주세요. 입을 때 뜯어지기 때문입니다. 배꼽티 완성된 모습입니다.